추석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열 가지. 일. 추석의 깊은 의미입니다. 추석은 단순히 수확을 기념하는 날을 넘어 풍년을 기원하는 마음이 담긴 날이기도 합니다. 둥근 보름달 아래 온 가족이 모여 함께하는 추석은 한민족에게 가장 중요한 명절 중 하나로 여겨져 왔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늘 가윗날만 같아라라는 속담은 추석에 대한 우리의 애정을 잘 나타내줍니다. 풍요와 감사의 마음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 바로 추석입니다. 이. 추석의 유래는 아주 오래전 신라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신라 유리왕 때 아녀자들이 칠월 십육일부터 한 달 동안 직물짜기 시합을 벌였는데, 여기서 진 팀이 이긴 팀에게 술과 음식을 대접하며 즐겼던 가배라는 풍습에서 추석이 유래했다고 전해집니다. 오랜 역사와 전통을 지닌 추석, 그 깊이를 더해주는 이야기입니다. 삼. 추석의 또 다른 이름 바로 한가위입니다. 한은 크다라는 뜻이고 가위는 가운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즉 한가위는 팔월의 한가운데 있는 큰 날이라는 뜻이죠. 추석을 가위 또는 가위날이라고도 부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정겹고 아름다운 우리말 이름 한가위입니다. 사. 추석하면 빼놓을 수 없는 대표적인 음식 바로 송편입니다. 갓 수확한 햅쌀로 빚으면 더욱 맛있는 송편은 추석 차례상에도 빠지지 않고 오르는 음식이죠. 예전에는 햅쌀이 나오기 전이라 올볏쌀로 송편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쫄깃하고 달콤한 송편을 온 가족이 함께 빚으며 정을 나누는 풍경은 추석의 따뜻함을 더해줍니다. 오. 추석에는 조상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차례를 지냅니다. 차례는 원래 조상께 차를 정성껏 공양한다는 뜻으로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간소하게 지내는 것이 본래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조상님을 기리는 마음, 그리고 가족 간의 화합을 다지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육. 추석은 가족들이 고향에 모여 부모님을 찾아뵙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날입니다. 그래서 추석 연휴에는 늘 민족대 이동이 일어나죠. 오랜만에 만나는 가족들과의 따뜻한 시간은 추석의 가장 큰 기쁨 중 하나입니다. 먼 길을 달려 고향으로 향하는 발걸음에는 사랑과 그리움이 가득합니다. 칠. 우리나라의 추석과 비슷한 명절이 다른 나라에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중국의 중추절이나 일본의 오봉이 대표적입니다. 특히 중국의 중추절은 음력 팔월 십오일로 중국 사 대 전통 명절 중 하나로 꼽힙니다. 다른 나라의 추석 풍경을 살펴보는 것도 꽤 흥미로운 경험이 될 거예요. 팔. 차례상에 대한 잘못된 상식은 이제 그만. 흔히들 어동육서나 홍동백서와 같은 차례상 차리는 방식을 따르지만 이는 근거 없는 속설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정성껏 준비하는 마음이지 형식적인 배열 방식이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구. 추석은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을 실천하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추석을 맞아 고향을 방문하는 귀성객들을 위해 마을 정화 활동을 진행하는 곳도 많습니다. 깨끗한 환경에서 더욱 즐거운 추석을 보낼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함께 노력해보는 건 어떨까요? 십. 추석을 맞아 다양한 행사가 열린다는 사실. 예를 들어 청도군에서는 추석을 맞아 청도 국가유산 야행과 같은 특별한 행사를 개최하여 방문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 동안 다양한 지역 축제나 행사에 참여하여 더욱 풍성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오늘은 추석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 열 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제 추석이 더욱 특별하고 의미 있는 날로 다가오지 않나요? 온 가족이 함께 모여 맛있는 음식도 나눠 먹고 즐거운 이야기도 나누면서 행복한 추석 보내시길 바랍니다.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